할렐루야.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25장입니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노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 없는 영광에 늘 찬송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6장 14절부터 7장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더 6장 구약 756쪽에 있습니다. 에스더 6장 14절부터 7장 전체입니다.
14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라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앎이더라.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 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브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합독합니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아멘. 여러분, 디테일이라는 단어를 아시죠? 디테일, 세부적인 부분, 세밀한 부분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디테일이라는 단어가 쓰인 유명한 말 중에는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이 말은 사업하는 사람들이 주로 쓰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계약을 체결할 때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굉장히 내게 좋은 계약 같습니다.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도장을 찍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큰 손해가 났어요.
그 이유는 계약서에 아주 세밀하게 써있는, 작은 글씨로 써있는 그런 조항들이 알고 보니 내게 엄청 불리했던 그런 내용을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업가들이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의 기원이 하나님은 디테일에 있다, 이런 말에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디테일하신 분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하나님을 생각하면은 크고 위대한 분이라고 생각하죠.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큰 권능과 영광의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건 하나님의 일부만 본 것이죠. 하나님은요, 엄청나게 디테일하신 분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시는 분이시다라고도 하죠. 우리의 작은 그리고 신음소리에도 듣고 응답하시는 분이시다. 우리의 몸을 이루고 있는 수많은 원자, 원자, 이 원자까지 지으신 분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얼마나 디테일한 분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6장 14절부터였지만 어제 본문이었던 6장 1절부터 한번 연결해서 보면요. 배경이 밤으로 나오죠. 밤. 6장 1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함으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배경이 밤이죠. 잠자는 시간입니다. 근데 잠을 못 자는 사람이 등장하죠. 바로 왕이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잠을 못 잤어요. 이따 우리가 내용을 잘 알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잠을 못 자게 만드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밤에 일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밤이 얼마나 중요한 밤이냐면 아침이 되면은 하만이 모르드개를 장대에 매달아 죽이려고 왕에게 이제 허락을 받으러 나가는 장면이 있습니다. 즉 이 밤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면은 사실상 이 유대인들이 다 죽게 되는 그런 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밤은 그러나 문제는 이 밤에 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은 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에스더도 자야 되고 모르드개도 자야 되고 다 자야 되는 그런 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자야 되는 사람들이 무력한 그 시간에 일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을 잠 못 이루게 했어요. 그런데 이 왕이 잠을 자지 못하자 무엇을 합니까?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읽었다고 합니다. 역대 일기는 궁중에서 일어났던 모든 공식적인 사건들을 기록한 책입니다.
이것도 사실 밤에 읽을 만한 책이 아니죠. 그런데 왕이 그것을 읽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신하를 불러서 그 내용을 읽게 하니까 마침 왕이 읽었던 본문이 또 무엇입니까? 모르드개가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고발한 내용을 읽게 되죠. 사실은 여러분, 그 내용은 왕이 몰랐던 내용이었고 또 그 왕을 위해서 모르드개가 이제 암살을 이제 음모를 밝힌 이야기인데 사실상 5년 전의 사건이에요. 대략 5년 전. 그 역대기가 여러분 내용이 얼마나 두껍습니까? 그런데 하필 가져다가 읽었던 그 부분이 또 모르드개가 공을 세운 부분을 읽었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지금 하나님이 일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밤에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편 121편 3절에는 여호와께서는 너를 지키시는 이니 그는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4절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라고 잠을 안 자면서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밤을 지금 우리가 자야 하는 그 밤을 우리를 위해서 지금 깨어서 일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밤이 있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밤에 깨어 있어봐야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여러분, 걱정이 태산이라 해서 밤에 잠을 안 잔다고 해서 뭐 해결되는 게 있습니까? 오히려 몸만 버리는 거죠. 우리는 밤에 잠을 안 자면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몸만 축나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밤에 깨어서 지금 그 밤을 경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밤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일하시는, 디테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또한 오늘 살펴볼 점은 바로 오늘 7장 10절 말씀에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이 달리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라고 마지막에는 결국 심판이 임한다라는 것을, 악에 대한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절에 보시면, 7장 4절에 보시면 이제 아침이 되었어요. 하만이 왕에게 나와왔죠. 하만은 밤사이에 왕에게 일어나는 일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모르드개를 장대에 매달아 죽이려고 왕에게 허락을 받고자 나왔어요. 그런데 왕이 하만에게 뭐라고 합니까? 6절 한번, 우리 6장 6절입니다. 6장 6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이 하만에게 굉장히 존귀한 자가 있는데 이 사람에게 어떤 상을 줘야 할까라고 묻죠. 하만은 그 상이 내 건 줄 알았어요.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받고 싶은 상을 이제 이야기 시작해요. 7절부터 자기가 받고 싶은 상을 얘기하죠. 내용을 요약하면은 왕이 입는 왕복을 입고 싶습니다. 왕이 타는 말을 타고 싶습니다. 왕이 쓰는 그 왕관을 머리에 쓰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는 왕처럼 높아지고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것이 하만의 속마음이었어요. 왕처럼 되고 싶은 거, 왕처럼 높아지고 싶은 거. 이 사실은 이 왕처럼 높아지고 싶은 이 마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결국 높아지게 하시죠. 어떻게 해요? 장대에 매달아서 높아지게 하는 거예요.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 치신다는 거죠. 결국 10절 마지막 7장 10절에 보면은 자기가 높아지고 싶었던 그 하만의 최후는 장대에 매달리는 것으로 끝이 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이 세밀한 계획 가운데 있었던 디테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왕을 잠 못 이루게 하셨고, 또 하필 역대기를 읽게 하셨고, 또 수많은 역대기 내용 중에서 하필 모르드개의 공적이 기록된 부분을 읽게 하셨고, 또 하필 그 순간 하만이 찾아오게 했고, 그리고 하만의 입에서 놀랍게도 모르드개를 좋게 하는 아주 방안이 입에서 나오게 했었고, 그리고 나중에 보면 에스더의 입술을 통해서 하만의 음모를 정확한 때에 폭로하시죠. 그리고 하만이 에스더에게 가서 막 살려달라고 하는 그 장면을 왕의 눈에는 이 왕후를 범하는 장면으로 보이게 만드셨습니다. 결국 그렇게 해서 하만은 자기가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준비한 그 장대에 자기가 죽게 되는 그런 아주 한치의 오차도 없이 톱니바퀴처럼 모든 것이 맞아떨어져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각본대로 악인이 심판받고 의인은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계획, 여러분 드라마를 써도 굉장히 디테일한 이 계획을 보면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아, 하나님은 참으로 디테일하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높으신 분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디테일하시다. 이것을 우리가 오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이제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디테일하신 분이신지를 이 모르드개가 상을 받은 시점을 보면 또 알 수가 있죠. 아까 분명히 이 모르드개가 이 왕의 음모를 밝힌 것은 5년 전의 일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에스더 2장에 나오는 일입니다. 왕의 암살 음모를 이 모르드개가 왕을 위해서 밝히는 장면은 에스더 2장에 나와요. 그리고 나서 보상이 주어진 날이 무려 5년 뒤입니다.
5년 동안 하나님은 그 사건을 묵혀두셨어요. 그리고 5년 뒤에 결정적인 순간에 터뜨리십니다. 참으로 디테일하시죠. 만약에 여러분 모르드개가 왕의 암살 음모를 밝힌 것을 바로 왕이 알아서 그때 상을 주었다면 모르드개는 잘해야 집 한 채 정도 받았을 것 같긴 해요. 물론 집 한 채도 대단한 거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그 보상을 5년 동안 왕이 모르게 했어요. 그리고 5년 뒤에 그것을 알게 함으로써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모르드개 한 사람만 상을 받은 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구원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 것이죠. 기가 막힌 타이밍에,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분명히 자기가 공을 세웠지만 상을 받지 못해서 실망했을 거예요. 아, 하나님 참 나쁘시다. 왜 나에게 이런 상을 안 줬을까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을 하고 있었어요. 5년 동안. 이 모르드개가 한 좋은 일을 하나님은 기억하고 있다가 가장 적절하고 가장 완벽한 순간에 그것을 드러내게 함으로써 엄청난 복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혹시 나는 이렇게 수고했는데 왜 아무도 알아주지 못할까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보고 있고 그것을 하나님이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보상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은 가장 완벽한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디테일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놓친 것까지 다 보고 있고 다 기억하고 있다가 그것을 하나님의 때에 가장 완벽하게 드러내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밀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자고 있는 우리가 무력한 밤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있음을 이 시간 바라보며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페르시아 땅에 살고 있던 연약한 모르드개와 또 유대인들을 기억하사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셨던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 가운데 우리를 지켜보시고 또 우리를 경영해 가시며 또 우리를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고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상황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이 디테일하신 분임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신뢰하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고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믿음의 길에 묵묵히 인내로서 또 거룩으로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